검은색 승용차가 골목에 들어섭니다. 그런데 옆에 공간이 많은데도요, 아슬아슬하게 한쪽으로만 붙여서 가는가 싶다가 결국 주차된 차를 쿵 들이받습니다.
어. 아이고.
차 그냥 출발해 버리고 마는데요.
어. 그냥 가네.
심지어 사고 충격에 본인 차의 범퍼가 떨어져 나가는데도 개의치 않고 갔습니다.
하하, 이런.
주차된 오토바이까지 이렇게 쓰러뜨려 버립니다.
안 돼. 아우.
이후에도 역시나 아무 조치 없이 현장을 벗어났습니다.
저희가 이제 의심 차량을 전방에 발견하고 경광등을 끄고 이제 접근을 했는데 가로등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차 안이 좀 어느 정도 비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찰나에 조수석에서 이제 차문이 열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에서 내리시자마자 바로 이제 그 옆에 빌라로 뛰어 들어가는 것을 보고 사수 경찰관한테 저분인 것 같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의심 차량 뒤에 주차를 했고, 사수는 바로 이제 차에서 뛰어내려서 빌라 안으로 이제 뛰어들어가는 대상자를 잡았고요. 어떻게 조수석에서 내리게 됐는지, 왜 차가 지금 여기에 주차가 되었는지, 그리고 동승자는 없었는지, 운전자는 누구였는지 이렇게 추궁을 하기 시작했죠. 일단은 음주운전을 안 했다고 먼저 얘기를 하셨고, 대리운전을 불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그러면 대리운전으로 여기 도착했다라는 기록을 보여달라라고 했더니 그 자리에서 대리운전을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도로상을 비추고 있는 CCTV 관제팀에 연락을 해서 조수석에서 여성이 내리는 거에 대해서 운전석에 운전자가 있었는지, 그리고 조수석에서 내린 여성이 운전을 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부탁을 드렸고요.
음.
본인이 내린 다음에 조수석으로 들어갔다라는 걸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고 사건을 처리하게 됐죠.